아똥, 난 오늘 이거 먹을 자격이 없다.
오늘도 이렇게 너를 그리네요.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노래하라는 의미로 받아들이고 열심히 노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질투의 하신으로 멋진 매력 보여주고 있는 빅스 오늘 1위 후보에 오른 소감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별빛들이 올려주신 자리라 생각하고 앞으로 멋진 무대로 보답하는 빅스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웅예. <laughs>
네, 1위 후보하면 1위 세레머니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만약 1위를 하게 되신다면 어떤 세레머니를 보여주실 건가요?
네, 진짜 하모니카를, 내 옥수수 하모니카로 네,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빅스는요?
네, 저희 빅스는 이제 파트 도중에 수리수리라는 부분인데 그 파트에 걸맞게
아, 안 웃기게 생겼다.
아니. 안 웃기게, 안 웃기실 것 같아요. 네.
잘 안 웃겨요. 그때 가위바위보에서 정정당당하게 사셨던 거.
아니, 그 전엔 굉장히 우겼었잖아요.
근데 굳이 가위바위보를 하셨잖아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우기잖아요.
아, 나가서 싸웁시다.
그럽시다.
아, 질 것 같네요.
네, 진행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은지 씨 좀 배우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저한테 질문하실 때랑 사뭇 다르게 목소리를.
아, 다르잖아요. 다른 사람이니까.
그렇긴 하네요.
우긴다.
우리 절교야.
아, 절교. 뭐 친구였나요?
아, 요런 이미지 아니에요.
아, 이런 이미지야. 진짜 얄미워.
다시 말겠다.
아, 굉장히 좋아하니까 그런 거예요.
아, 됐어요.
네, 에이핑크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친구였나요?
절교 끊어. 끊어. 네.
들리나요?
1등만 드실 수가 있어요.
했을까요? 먹고 싶어요.
1등만 드실 수가 있습니다. 하영이가. 우리 학연이가 다음 주에는 꼭 1등을 하길 바랄게요.
아니, 우리 최수민님께서 솔라씨 본명을 공개하는 걸 수줍어하던데 왜 그러시나요? 이쁜데라고 하시는데 본명이 이거 뭔데요?
자, 거짓말 <laughs> 치지 마세요.
아, 뭔데요? 아, 진짜 궁금해요.
네, 아, 김용선입니다.
용선?
얼굴용 신선선. 용.
죄송해요.
용이.
너무 현혹적이네요.
아, 네. 아니, 용선이라는 이름 예쁜데.
뜻이 얼굴용 신선선.
신선의 얼굴이다 해서.
저희는 용선 언니라고 부르는 거예요, 용선 언니.
너무 웃었죠? 아, 그래? 아, 너무 심했어요. 너무 심했어요. 아, 마마무는 싸울 좀 주먹으로 싸우던가요?
아, 지금 저 되게 깜짝 놀랐어요.
제 주먹으로 연결식 때리셨네요. 아, 너무 크게 터졌죠?
아, 막 이렇게 막.
진짜 죄송해요. 용선 씨, 알겠습니다.
네. 그게 다들 되게 충격적인가 봐요. 신선의 얼굴이다, 이게.
이름은 예쁜데 해석이, 네.
아, 독특한 거죠.
아니, 독특하네요.
네. 네, 저희 할아버지가 이제 되게 고심 끝에 좀 지어주신 건데.
독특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성이 뭐라고요? 신용선?
아니요.
아니.
아니요.
아까 뭐라고?
너무 헷갈리시는 것 같은데.
신선선.
네, 신선선자고요.
네.
김씨입니다, 김씨. 광산 김씨예요.
광산 김씨, 김용선.
네네. 네.
광산 김씨.
네, 광산 김씨예요.
알겠습니다. 그래요. 충격적인 마지막 소식까지.
네.